안녕하세요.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십니다. 오늘 본문은 마가복음 육 장 삼십 절에서 사십사 절입니다. 삼십사 절 예수께서 도착해 많은 사람들을 보시고 목자 없는 양들 같은 그들을 불쌍히 여겨 그들에게 여러 가지로 가르쳐 주기 시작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외딴 곳으로 인도해 가셨습니다. 외딴 곳은 광야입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목자 없는 양들같이 불쌍히 여기신 것은 모세의 기도를 생각나게 합니다. 모세는 민수기에서 자기가 죽고 나면 다음 지도자를 세우사 목자 없는 양떼처럼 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리하여 광야에서 무리를 가르치시고 먹이신 예수는 목자 역할을 하시는 분으로 새로운 모세임이 암시되고 있습니다. 삼십오 절 날이 저물어 가자 제자들이 예수께 와서 말했습니다. 이곳은 빈들인데다 시간도 벌써 많이 늦었습니다. 빈들도 광야를 말합니다. 광야는 출애굽한 히브리인들이 하늘에서 내린 만나를 먹고 사십 년 동안 살아간 곳입니다. 그러므로 빈들은 출애굽을 연상시키는 장소입니다. 그곳에서 초자연적인 기적을 통해 생선과 빵을 먹게 된 것도 출애굽한 히브리인들이 광야에서 메추라기와 만나를 먹고 살아간 것을 기억나게 합니다. 이것은 새 출애굽 이야기이고 예수께서 새 출애굽을 가져오시는 분, 즉 메시아라는 표적입니다. 삼십팔 절 예수께서 물으셨습니다. 빵이 얼마나 있느냐 가서 알아보라. 그들이 알아보고 말했습니다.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습니다. 원어로 볼 때 이 말은 아주 부정적인 어투입니다. 다섯, 그리고 물고기 두 마리. 이렇게 아주 짧은 문장입니다. 단지 네 개의 단어로 당시 제자들이 불성실하게 보고했음을 보여줍니다. 현재의 상황을 비관하는 절망적인 표현인 것입니다. 삼십구 절. 그러자 예수께서는 사람들을 모두 풀밭에 무리를 지어 앉히라고 제자들에게 지시하셨습니다. 앉히다 하는 단어는 눕히다 라는 단어입니다. 유대인들의 식사 자세인 기대어 누운 것을 가리킵니다. 풀밭에 누워있다는 표현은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라는 시편 이십삼 편 이 절을 연상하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한 목자 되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식사를 하기 위해 들판에 누운 사람들은 마치 성대한 잔치에 둘러앉은 모습처럼 무리를 지어 앉아 있었습니다. 먹을 것이 없음을 이미 알고 있던 제자들은 예수의 행동과 명령이 납득되지 않았을 것이지만 예수께서 명하시는 대로 순종했습니다.
사십 절. 그래서 사람들은 백 명씩, 오십 명씩 무리를 지어 앉았습니다. 오십 명씩이란 그룹을 이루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만찬을 나누듯이 비스듬히 기대어 누운 그룹을 가리킵니다. 비스듬히, 기대어, 눕는, 이렇게 식탁에 둘러앉아 만찬을 나누는 모습을 나타내는 단어를 모두 세 번씩이나 중복시켜 사용하는 의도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에게 동일한 장소에서 동일한 음식을 나누는 식탁 공동체를 경험하게 하신 것입니다. 사십일 절. 예수께서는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들고 하늘을 우러러 감사 기도를 드린 후 빵을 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 앞에 갖다 놓으라고 하셨습니다. 예수께서는 물고기 두 마리도 그들 모두에게 나눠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빵을 나눠주기 전에 식사 자세를 취하게 하셨고 유대인들이 일반적으로 식사할 때 감사 기도를 드린 것과 같은 감사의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특별히 기적을 구하는 기도를 드린 것이 아니라 이미 기적이 이루어진 것을 믿고 감사하신 것입니다. 빵을 떼어주신 것은 유대 관습에 의하면 주인이나 윗어른이 식사 시작을 알리는 신호였습니다. 이제 예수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새로운 공동체 안에서 예수께서 그 주인으로서 잔치를 베풀고 있다는 사실을 상징적으로 나타냅니다. 예수께서 축사하시고 떡을 떼는 모습 속에 빵과 물고기를 들다, 기도를 드리다, 떼다, 나눠주다 이렇게 네 동사들은 이후 최후의 만찬 때 사용되는 어휘까지 거의 일치합니다. 오병이어 사건과 최후의 만찬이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모습임을 나타냅니다. 최후의 만찬에서 예수님은 빵을 자신의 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병이어의 기적은 예수님 당신의 몸으로 우리를 살리시는 십자가 사건의 예표입니다. 떼어주신다는 미완료 과거 형태로서 예수께서 그의 손으로부터 계속적으로 떼어준 것을 보여줍니다. 마치 하늘로부터 내려온 떡 만나를 기적적으로 먹은 때를 상기시킵니다. 사십이 절. 사람들은 모두 배불리 먹었습니다. 모든 이들이 배부르게 되었다는 표현은 그들이 배부르게 될 것이다 하는 약속을 기억나게 합니다. 유대 신학은 메시아 시대를 제이 출애굽 구원으로 보았습니다. 첫 출애굽 때 시내 광야에서 만나를 먹이셨듯이 예수께서 출애굽 구원을 기념하는 유월절에 광야에서 오천 명을 먹이셨습니다. 광야에서 수많은 사람을 먹이심으로써 이 기적은 유대인들에게 진실로 메시아이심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또한 종말론적 잔치로서의 상징적 의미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메시아께서 제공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이미 참여해서 진정한 양식을 누리고 있음을 보여주며 앞으로 완성될 메시아 잔치의 풍요로움을 예견하게 합니다.
최후의 만찬은 성만찬의 모체가 되며 종말의 메시아 잔치를 내다보게 합니다. 유대인들은 예수의 표적을 세상적, 물질적 관점에서 해석했습니다. 세상의 물질적 구원은 다시 배고프게 하고 목마르게 하며 진정한 하나님의 생명을 가져다 주지 못합니다. 자신이 인간에게 생명을 주는 것을 나타낸 것입니다. 만나의 모형이 가리킨 것을 완성시키신 것입니다. 제자들은 막 전도여행에서 돌아왔고 쉴 새도 없이 사역해야 했습니다. 오천 명의 필요를 채워줘야 한다는 것에 압도당하고 재정적 빈곤의 현실을 절감하고 할 수 없다고 반응합니다. 당연히 하지 못할 일이라는 것을 아시고 요한복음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심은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했습니다. 친히 오병이어에 감사하고 축복하고 떼어서 오천 명에게 나눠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렇다고 보여주신 것입니다. 아무것도 가지지 않아도 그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 나라. 적은 것을 가지고 나올 때 오천 명이 함께 만찬을 나누게 되는 하나님 나라. 하나님이 다스리시면 이런 삶이 가능하다고 보여주셨습니다.